7월 20일 우리 회사는 한전 신규 자회사인 한전 MCS, 한전 FMS, 한전 CSC와 ICT 통합 서비스에 관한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ICT 통합 서비스를 제공하는 4개사의 지속적인 상호 협력을 위해 마련된 이날 협정식은 우리 회사 박성철 사장을 비롯한 한전 MCS 권기보 사장, 한전 FMS 이병식 사장, 한전 CSC 권춘택 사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ICT 분야 소프트웨어 개발을 포함한 시스템 구축 및 시공, ICT 분야 유지 보수 및 시스템 운영, ICT 분야의 지속적인 상호 협력 등이 있습니다. 이번 협정을 통해 우리 회사는 전력 ICT 분야의 전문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전 신규 자회사 3사를 위한 클라우드 기반 ICT 인프라 및 정보 시스템을 구축하여 ERP 및 그룹웨어를 포함한 ICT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또한 정부가 추진 중인 뉴딜 정책과 관련된 데이터 혁신 등 ICT 기반 정책 및 사업 분야에 대해서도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